누가 누구 탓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내 탓입니다. 아버지 앞에 정말 구별하여 점검하고 또 점검하고 깨끗하고 거룩한 산제사를 드려야 되건만은 우리의 마음이 거룩한 산제사 드릴 수 있는 그릇이 되었는지요? 우리의 마음이 정말 아버지 온전한지요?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환경적으로나 여러 가지 모든 면에서 준비하지 못하고 아무렇게 드리는 이 예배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죄송합니다. 정말로 진실로 회개합니다. 아버지 입으로만 혀로만 회개가 아니라 진정으로 내 실수고 내 모든 것이 내 탓입니다 를 이 시간에 회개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시는 손길, 이 귀한 발걸음, 이 환경 속에서 이렇게 아버지를 사모하여 아버지를 진실로 사랑하여 예배에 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받아 주시옵소서. 부족합니다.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그리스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시간이 됐으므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양 348장을 드리겠습니다.
통일 세 번 얘기해 주세요.
예, 새 찬송가입니다. 348장입니다.
나는 통일인데. 통일은 몇 장 거기 나왔다.
388장일걸요 아마.
338?
388.
388?
예.
이거 안 찾아봐갖고 아주 힘드네.
예, 388입니다. 통일.
88?
388입니다. 새 찬송가 348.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악한 적병과 심판날과 멸망의 날 내가 섰는 눈앞에 곧 다가오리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고함치는 무리들은 흉한 적군 아닌가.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아멘. 영광 영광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승리하리라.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너 어서 나오라.
영광 영광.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27장 드리시겠습니다.
빛나고 높은 통일 27장이에요?
통일도 27장입니다. 네. 빛나고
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주 예수 얼굴 배우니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영죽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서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나 위에 지셨네. 나 위에 지셨네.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주님의 주님의 보좌 있는데 선한 몸 빌으로 그 영광 몸소 배울 때 내 기쁨 넘치네. 내 기쁨 넘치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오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새 찬송가 79장 통일 40장. 새 찬송가 79장 통일 40장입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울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데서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찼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내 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아멘 아멘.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주 하나님
죄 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영혼이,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이 시간에 우리를 대표해서 성경 말씀을 먼저 봉독을 하시겠습니다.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0절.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0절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사도행전 16장 10절에서 8절에서 10절까지. 8절에서 10절까지 찾으셨으면 아멘. 16장 8절에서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그죠?
18절이라며요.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16절, 16장에서 6절에서 8절, 그래서 10절까지.
아니, 16장 6절에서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기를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힘쓰니 복음을 전하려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를 대표해서 이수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이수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이렇게 이쁜 옷을 입고 왔대.
사랑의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때마다 시마다 하나님 앞에 모이면 아버지 기도하고 흩어지면 주의 복음을 전하는 주의 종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한 시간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전에 주님여 저희들의 마음에 주님여 주님 앞에 꺼리낀 것 있습니까?
아멘.
아버지 하나님여 답답한 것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죄스러운 것 있습니까?
아멘.
하나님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엎드려 기도합니다.
아멘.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행여나 저희 마음속에 아직도 악하고 더럽고 추한 것들이 있습니까? 성령의 불로 불로 태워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 한 시간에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다 드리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고 성령님의 교제가 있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응답해 주시옵시고 아버지는 찬양을 입을 열어 찬양할 때마다 하나님 마음껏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간절히 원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이소이다. 말씀하신 아버지 말 바울처럼 하나님 저희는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삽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까지 인도하신 것은 여기까지 함께 하신 것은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입니다.
아멘.
아버지 감사와 영광 돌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전적으로 주님 의지합니다. 맡깁니다. 아버지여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 한 시간도 생명의 말씀 들고 전하실 귀한 목사님 특별히 오른팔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저희는 자나깨나 이제는 하나님이여 정말 주님 앞에 기도할 제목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감사하며 회개하며 날마다 주님 앞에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배송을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 혹시 특송 하시겠어요?
특송? 생각 안 해봤는데 그냥
예, 예.
자꾸 이제는 못해도 이제 나가서 하려고.
그러면 아멘. 순종하시.